산고 수장의 골 장수군의 아름다운 보호수를 소개하겠습니다. 장수군청 앞에 있는 보호수 소나무입니다. 신기마을의 이 소나무는 일제시대 일본인들이 아름다운 소나무를 자르려고 할 때 마을 어르신들이 이 소나무를 자르면 일본 사람들이 다 죽는다고 하여 베지 못하고 현재 200년이 지나도록 건재하고 있는 소나무입니다. 계북면의 이 소나무는 마을의 당산목으로서 지명이 솔다백이었던 300여 년 전 파파실이라고 불리던 파곡마을의 역사와 같이하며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솔다백 전체에 몇백 년 된 소나무가 많이 있었으나 현재는 이 두 그루만 남아 파곡마을을 지키고 있어 정월 대보름날 당산제를 지내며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기도 하는 나무입니다. 천천면 용광리에 300여 년 된 이 소나무는 뜬봉샘에서 발원된 물이 금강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다. 산수면 하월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 소나무는 250년에서 300년이 되어 가는데요. 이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는 이곳은 많은 소나무가 자라고 있었으나 일제 침략 시 다 베어지고 현재 두 그루만이 남아 마을과 함께 서 있으며 곧게 솟은 나무는 수소나무이고 구부러진 나무는 암소나무라고 불리며 마을의 당산목으로 보호되고 있는 소나무입니다.